수면 할 때마다 천 원, 오케이.
아, 이거.
이 층 먹어야 될 것 같아. 원숭이 재워놨어, 형. 어, 까비. 어, 맥크리가 계속. 디바 sleep? 힐 밴, 아이고. 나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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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야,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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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오케이, 나이스.
아나원, 아나, 아, 까비. 콜디, 쏘리. 야, 뭐 하나 재웠다, 이 층에. 맥크리인가? 디반가? 어. 어, 나이스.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정리해봐요.
디바. 디바 왼쪽 이 층, 디바 왼쪽 이 층.
디바 저기, 안, 디바 왼쪽 층, 야.
못 잡아, 못 잡아? 맥크리도 잡아야 되는데.
디바, 디바 반, 디바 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안 돼.
원숭이 재웠다.
현재만.
아이고. 디바 재웠, 디바 피해, 디바 피해.
야,
브리, 브리, 브리. 브릴벤, 브릴벤.
디바 돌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졌, 트레 졌어.
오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디바도 one이야.
그래, 라인 맞죠?
아니, 방벽 들어, 방벽 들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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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나이스.
뺄거, 뺄거.
맥크리 졌어, 맥크리 졌어. 저 멀리, 멀리, 멀리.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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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오른쪽 마이크를.
오케이. 터치, 터치.
안 터치해요? 어, 야, 디바, 디바.
어, 콜디, 콜디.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아, 콜디.
다 넣, 다 넣었다.
나이스, 나이스 랠리. 콜디 care me, 콜디 care me, 콜디 care me.
제발.
오. 어딨어, 얘네? 뭐야?
애들 제가 이 층으로 한다.
디바지였다? 나 뺄게. 콜디, 아이고, 다. I think 모, 아이, 몽키 sleep.
오케이.
Oh, help me, help me, help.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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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Go push, go push. We are, we turn. Our turn. 디바 sleep, 디바 sleep. 맥크릴벤, 맥크릴벤.
어야, 이 층 second floor 트레이서.
야, 브리 one이었는데 왜 못 잡았어?
디바.
와, 얘 왜 이렇게 잘 쏴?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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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Monkey on me, monkey on me, monkey on me.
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Come on, come on, come on, please.
제발 할만해.
와, 이걸 살렸다.
컷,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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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아나 dead, 아나 dead.
아, 라인만 케어. 야, 둠피님, 둠피님 움직여야 돼.
펄스, 펄스, 펄스 붕. 트레슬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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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하인드 트레슬립. 아나 이 층 간다.
좋아, 느낌 좋아, 이거 이거라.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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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어.
막턴, 막턴.
위너블, 위너블.
어, 야, 이거, 이거, 아, 라인.
어.